안녕하세요, 신디입니다. 오늘은 제가 놓지마 과학 정신이 바이러스의 정신 놓다 라는 책을 읽어보았습니다. 이쪽에 신태훈, 나승훈 선생님이 이렇게 둘이서 했나봐요. 또 감수 류진숙 선생님이 했네요. 이쪽에 정신이 일단 이게 누나고요. 이게 정박사님, 정박사, 박사고요. 이게 동생인가봐요. 또 얘, <laughs> 야, 너 조심해, 너 주사 맞아. 이 책을 추천하는데, 너도 주사 맞아. 이 책을 추천하는데 어떤 분한테 추천하냐면 이게 백신을 만드는 거거든요. 근데 어떤 나라에서는 그 영국이 그 어떤 나라에 그 곡식을 감자 빼고 다 갖고 갔대요. 그래서 그 감자를 한번 먹었는데 그게 그 감자가 그 병이 있어서 그게 탁 걸린 거죠. 근데 얘가 이렇게 뾰족뾰족 돼 있잖아요. 그러면 만약에 이렇게 병이 네모나게 돼 있어요. 이것처럼 이렇게. 그러면 그 네모난 이 겉에 가진 그 세포 있잖아요. 우리 몸에 있는 이 세포들. 그 세포 안에 그거랑 만약에 네모로 겉에 쌓인 바이러스가 있는데 또 네모로 쌓인 그 세포가 있어요. 우리 몸의 세포. 그래서 그거를 그 세포한테 그 네모난 틀이 가진 그 바이러스가 탁 하면 그 안에 들어가서 침입해서 살 수도 있대요. 그리고 백신을 만드는 연구자분들이 이 책을 보시면 좀 더 나아질 것 같아요. 또 이게 방귀 무슨 바이러스인 것 같은데 일단 방귀방귀는 앞에 맞아요. 그리고 그 뒤에 네 글자가 또 있었는데 기억이 안 나요. 그리고 이 바이러스가 조금 더 발전했습니다. 다시 돌아왔지 하고 왔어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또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H, 원래는 H랑 재채기를 하고요. 그 다음 엉덩이에서 방귀가 뽕 나와요. 또 이쪽은 또 또 그 다음에는 재채기, 방귀, 막 웃음도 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 아, 억지로 웃으니까 입 아파. 그래서 막 웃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간질간질 무슨 방귀 뭐였는데 이름이 잘 기억이 안 나요. 일단 그 앞에 간질간질 무슨 병이라고 그 뒤에 네 글자가 또 있었어요. 그리고 이게 엄청 재밌어요. 이거 얘한테 예방접종 이쪽 왼쪽 엉덩이에 3개, 오른쪽 엉덩이 3개. 그래서 <laughs> 엄청 많이 아팠겠죠? 그리고 얘는 1년 동안 이쪽에서 백신을 만들어서 착 놓았는데 진짜 진짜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사람들한테 다 하나씩 줬대요. 그리고 다 걸린 가족을 다 나눠주고 그걸 딱 맞췄는데 그게 똑 나왔어요. 그래서 다 끝났고요. 또 이제 이쪽에 맨 뒤에 퍼포먼스가 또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궁금하시다면 채널 고정해주세요. <laughs> 또 이제 그림은 제가 네 종류를 그려볼 거예요. 뭐냐면 이쪽에 원래 이 만화에서 나온 요게 있잖아요. 요게 나중에는 이쪽에 들락 더 커졌어요. 막 더 커졌고요. 제가 이쪽에 또 하나를 더 그릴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떤 책에서 봤는데 어떤 데에는 이런 걸 해서 이런 걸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걸로 우리 사람들 몸을 치료할 수는 없을까 하고 어디는 연구를 하고 있고요. 또 이렇게 막 뇌처럼 생긴 세포 바이러스도 있는데, 아니 세포는 아니고 어떤 바이러스가 있는데 이것도 감기종이래요. 이거 그리려면 시간 꽤 걸리겠다. 아, 그냥 막 그래요. 이렇게 생긴 것도 있대요. 아, 그냥 막 그리는 중이에요. 오해 마십시오. 이게 또 어떤 니노인가? 니노 바이러스인가? 일단 뭐 바이러스고요. 이제 코로나, 요즘에 유행인 바이러스죠. 또 이제는 제가 또 근데 세상에 하트 모양을, 세상에 과일 중에서 제가 좋아하는 레몬 모양을 그 바이러스가 나온다면 엄청 재밌겠죠? 그리고 이쪽에는 제가 생각하는 이런 바이러스 애들이 있어 하고 말하는 저를 그려볼게요. 저는요, 먼저 얼굴은 동그랗고, 짠. 얘는 코로나 바이러스입니다. 얘는 또 리노인가? 일단 무슨 바이러스입니다. 이거는 또 어떤 바이러스들을 막 물리치려고 하는 그런 좋은 바이러스입니다. 또 이거는 이쪽에서 이렇게 변한 바이러스입니다. 이제 저는 이런 바이러스들이 더 나왔어. 이런 바이러스들이 있어? <laughs> 귀엽다. 그럼요. 짠! 잠시 퍼포먼스 준비해 오겠습니다. 이쪽에 놓지마 과학 파워 카드 14. 이쪽에 워즈덤 하우스라고 써있네요. 또 이쪽에 이렇게 다 나와 있고요. 짠! 1845년 아일랜드에서 일어난 바이러스는 이 감자에서 일어난 병이에요. 제가 아까 전에 말했죠? 짠! 저도 그 이름이 잘 기억이 안 나요. 좀 길었거든요. 짠! 이 뒤에를 보면 이건 비밀인데? <laughs> 이게 답안지예요. 답안지. 이 카드의 답안지. 짠! 식물 바이러스. 식량으로 먹는 작물인 벼나 밀 등은 바이러스에 감염되며 수확량이 줄어 큰 피해를 보게 돼 아일랜드에서는 1845년부터 1851년까지 감자가 말라 죽는 일이 있었어. 당시 영국의 지배를 받았던 터라 모든 곡식이 영국으로 갔지. 감자만 남았지만 먹을 게 없어서 사람들이 굶어 죽는 일이 생겼어. 10세기에 와서야 식물 바이러스의 일종인 감자 잎마름병 때문이라는 사실이 밝혀졌지. 와, 놓지마 과학 14수록. 오, 놓지마 과학 14수록에 있다고 이쪽에 써있고요.
짠. 의사 제너가 천연두를 막기 위해 만든 것은 이건 알아요. 예방주사. <laughs> 예방주사. 오, 영국의 의사 제너가 천연두를 막기 위해 예방주사를 만들었어. 영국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천연두로 목숨을 잃었대요. 근데 우유를 짜는 사람들만이 천연두에 걸리지 않았대요. 제너는 이들이 우두라는 병에 걸린 적이 있으며 천연두에 대한 저항력, 저항력 저도 궁금하네요. 생겼다고 했어. 여러 연구 끝에 천연두 백신이 만들어졌고 이때부터 천연두 예방주사가 시작됐지. 이 예방주사는 왜 맞냐면요. 다시 와봐. 어디지 그 그림? 그 그림 다시 필요한데. 아, 여기 있다. 요런 작은 바이러스를, 작고 약한 바이러스를 몸에 쪽 예방주사를 쪽 넣어요. 또 얘는 여기에 가고, 감기의 원인이 되는 것은 <laughs> 나도 잘 모르겠다. 짠, 그럼 바이러스! 가장 흔한 질병인 감기도 바이러스 때문에 걸려 200여 종 이상의 바이러스가 감기를 일으켜. 잠깐만. 리노가 감기의 원인이 되고 있지. 그 밖에 또 코로나 바이러스, 아데노 바이러스 등이 있어. 감기에 걸리면 콧물이 흐르거나 목이 아프기도 하고 열이 나거나 온몸이 아파. 감기의 원인이 되는 바이러스로 인해 감기마다 증상이 조금씩 달라서 예방할 수 있는 백신을 만들기 어렵대. 좀 더 바이러스도 여기 가만히 있고, 질병을 예방하는 것은 백신! 오, 백신은 질병에 걸리는 것을 막기 위해 만들어졌고, 바이러스나 세균 같은 병원체를 약하게 만들어서 우리 몸에 넣고, 낯선 병원체가 들어오면 몸을 지키게 싸우고, 외부에서 들어온 병원체에 맞서 항체를 만들지. 그래서 진짜 바이러스가 들어왔을 때 재빨리 항체를 만들게 돼. 백신이 개발되면서 천연두, 홍역 등 많은 사람의 생명을 앗아간 바이러스가 퇴치돼. 오, 좋은 건가 나쁜 건가?
<laughs> 원래 모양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힘은 탄성력! 오, 얘 꽈배기 됐어. 물체가 힘을 받아 모양이 바뀌었다가 계속 말하니까 입에 침을 고이네. 그 힘이 없어지면 다시 원래의 모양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성질을 탄성이라고 하고 그 힘을 탄성력이라고 해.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용수철이 늘어났다가 줄어들거나 줄어들었다가 늘어나는 것도 용수철의 탄성력 때문이지. 탄성력을 이용한 것에는 용수철 말고도 고무줄, 트램펄린, 풍선 등이 있어. 와, 나 트램펄린 타고 싶다. <laughs> 또 이쪽에 놓고 제가 이쪽에 해로운 자외선을 막아주는 것은 선크림! <laughs> 선크림 아니야? 선크림? 다시 보자. 오존층 아니야? 선크림 아니야? 선크림 아니었어? 오존층은 자연에서 20, 30 km 정도 높이에 있는 대기층으로 태양에서 지구에 도달하는 해로운 자외선을 막아줘. 자외선을 곧바로 내리쬐는다면 어떻게 될까? 피부가 붓고 심하면 피부암이 생길 수 있어. 하지만 냉장고와 에어컨, 냉매 등을 만들 때 사용하는 염화플루오린화, 염화플루오린화 너무 길어. 염화플루오린화 산소 때문에 오존층은 구멍이 뚫렸지. 현재 남극의 오존층은 반이 파괴되었대. 헐. 이쪽에 힘들어서 조금 못 말하겠어. 이게 무지개예요. 이게 별이 5개. 바이러스가 전파되는 경로 3가지는 기침, 뭐 만진 거, 재채기, 콧물, 뭐 침 튀기는 거 이런 거 아닌가요? 그럼 답은 공기, 비말, 신체 접촉을 통해 전파. 바이러스는 공기를 통해 감염되기도 해. 작고 가벼운 바이러스 입자가 공기 중에 떠 있다가 사람에게 전염되는 거야. 그리고 기침할 때 물방울이 나오는데 이것을 비말이라고 해. 비말에 섞인 바이러스로 감염되기도 하지. 신체 접종을 통한 감염도 있어. 병에 걸린 사람과 접촉으로 묻은 바이러스로 감염이 돼. 손을 잘 씻고 몸을 청결히 해서 바이러스에 걸리지 않게 해야 해. 알았어.
작은 힘으로 물체를 움직이는 도구는 나도 모르겠어. 그럼 지레! 아, 시소도 지레랑 똑같은데. 지레는 막대의 한 점을 물체로 받쳐 고정해놓고 한쪽에는 물체를 다른 한쪽에는 힘을 주어서 작은 힘으로도 큰 힘의 효과를 보는 도구야. 막대를 고정해 놓은 점을 받침점, 힘을 가하는 부분을 힘점, 힘이 물체에 작용하는 부분을 작용점이라고 해. 받침점과 힘점이 멀수록 그리고 받침점과 작용점이 가까울수록 작은 힘으로 무거운 물체를 쉽게 들 수 있어. 알겠어. 어! 강한 중력을 모두 흡수하는 것은 블랙이니까 우주에 있는 블랙홀! 블랙홀. 블랙홀은 검은 구멍을 말해. 블랙. 블랙은 검은, 홀. 홀. 빠져난 거. 말해. 강한 중력으로 어떤 물체든 흡수해버리지. 블랙홀은 우주의 거대한 별이 수명을 다해 스스로 만들어낸 물질을 모두 뿜어내면서 폭발해. 이때 질량은 보존한 채 크기만큼 엄청나게 줄어들지. 심하게 수축한 별은 어마어마한 중력을 가지고 있어서 빛을 포함해 근처에 있는 모든 물질을 빨아들여. 나 우주에는 더 이상 가기 싫다. 또 눈곱은 왜 생기는 걸까? 눈에서 뭐가 흘러나와서 쌓이는 건가? 눈에서 나오는 분비물이 쌓여서. 아싸! 잠을 잘 때도 눈에서는 눈물이 나와. 잠을 잘 때는 눈꺼풀이 닫혀 있어서 눈물이 잘 마르지 않지. 이처럼 잠을 자는 동안 나오는 눈물과 땀, 기름 등이 눈 안쪽에 쌓였다가 수분이 증발하면서 덩어리가 돼. 이게 바로 눈곱이야. 낮에 눈을 뜨고 있을 때에도 눈곱이 생기냐고. 낮에도 눈에 들어간 먼지와 눈물과 함께 눈 가장자리에 쌓여서 눈곱이 생겨. 그럼 빠이빠이. 후, 난 이게 제일 좋다. 후, 예방주사.